연어 트릿하고 새우 트릿 잘게 잘라가지고 주고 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. <clears throat> 아이고 맛있죠. 아이고 맛있죠. 아우 시원하다. 그지? 어이, 예쁜아 바람이 많이 분다. 예쁜이가 저기서 기다리다가 냄새 맡고 이쪽으로 왔어요. 추루 냄새 맡고 왔어요. 오늘은 빨리 먹고 싶었나 봐요. 원래 저기서 잘 기다리는데 추루에다가 영양제 태워주고 있어요. 이거 다 먹었죠? 예쁜이 사료에다가 영양제 가루 섞어주고 있는데 잘 먹는 것 같아요. 구내염은 없는데 좀 걱정이 돼서 사가지고 사료에다가 섞어주고 있거든요. 훨씬 밥도 잘 먹고 지금 먹은 지 좀 됐는데 밥 먹는 것도 그렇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뭔가 좀 먹는 게 불편해 보여서 먹여봤는데 확실히 먹는 게 좋아진 것 같아요. 진짜 효과는 있나 봐요. 꾸준히 먹이려고요. 많이 먹어. 아이고, 물도 잘 먹어. 아이고, 착하다. 물 많이 먹어. 다 먹고 세수하는 예쁜이. 세수하고 밥 한 번 더 먹어야 돼요, 지금. 예쁜아, 그거 다 하고 밥 한 번만 더 먹자. 예쁜이는 밥을 두 번 나눠 먹기 때문에 많이 먹을 때는 세 번까지도 먹을 때도 있어요. 조금씩 나눠 먹기 때문에 기다려줘야 돼요. 보통 한 평균 밥 챙기면 한 3, 40분? 아침 저녁으로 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루밍 다 하고 저 누워가 꿈쩍을 안 해서 또 바로 코앞까지 밥그릇 갖다 주니까 열심히 잘 먹네요. 나와서 밥 먹자 그래도 절대 안 나와서 또 밥그릇을 코앞에 갖다 바치니까 열심히 먹습니다. 우리 예쁜이. 그렇게 움직이기 싫어서야 이 고양이야. 먹어 먹어, 미안해. 잔소리 안 할게. 이렇게 먹고 나면 이제 예쁜이 배 치우고 인사하고 빠이빠이 하면 돼요. 매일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챙겨주고 있습니다. 먹어 먹어 먹어, 미안해. 눈부셔?